너무 대운이 들었다, 뭐 좋은 얘기만 들어가지고 다 너무 마음 놓고 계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음.
어,
건강은 약간 조심하세요. 추워질 때, 음. 추워졌을 때 조금 건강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수련애기씨입니다.
네, 선생님 잘 지내셨죠?
네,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
네, 선생님 이번 시간 질문 드릴 게 이제 갑진년이 시작이 되었다 보니까 이제 마흔다섯 살 되시는 이 팔십 년생 이 경신생 분들의 운세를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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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원숭이띠 분들.
맞아요.
원숭이띠 분들 좀, 어, 날삼재라고 조금 안 좋다고 마음먹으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. 근데 나는 원숭이띠 분들 삼재라고 너무 노심초사 안 하셔서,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나도 원숭이띠 분들이 이번 연도에 약간 복삼재라고 보거든요.
음,
그러니까 복삼재라고 해가지고 뭐 안 좋은 삼재인 분들도 있겠지만 복삼재라고 해서 뭐 복이 들어온다는 삼재라고 있어요. 네, 어, 원숭이띠 분들 나는 이번 년에 조금 대운이 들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만큼에 있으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
네.
어, 좀 해왔던 것들이 대박이 터지거나 정말 귀인을 만난다거나 어, 그렇게 보거든요. 근데 약간 원숭이띠 분들도 다만 좀 힘들었던 시기도 있었지만 뭐 대운이라고 해서 너무 막 난 무조건 다 잘 될 거야 라고 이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또 사주에 따, 뭐, 사주에 따르면은 또 다 이 사람 다르고 저 사람 다른 거니까 너무 막 원숭이띠가 뭐 다른 사람 다른 선생님들 말씀하시는 거 보면 원숭이띠가 되게 잘 된다고 다 말씀하셔요. 근데 좀 너무 막 그런 거에 막 그렇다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또 다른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고 이 사람이 힘들 수도 있고 저 사람이 힘들 수도 있는 거니까. 근데 조금 원숭이띠 분들 이번 년에는 건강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대운이 들었다, 뭐 좋은 얘기만 들어가지고 다 너무 마음 놓고 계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음.
어,
건강은 약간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추워질 때. 음. 추워졌을 때 조금 건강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
음. 근데 원숭이띠 분들 이번 년이 약간 기회라고 보거든요.
아, 그래요?
음, 이번 년이.
어,
뭐 내년에는 약간 주춤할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. 솔직히 말하면. 근데 어, 이번 년에 정말 해와, 하려고 했던 거 탁 트이고 문서 탁 트이고 귀인 탁 트이면 내년에 잘 맞고 갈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좀 이번 년에 정말 진짜 짱 뭐 해, 하려고 했던 거 해오고 있던 거 이빠이 끌어올렸으면 좋겠어요. 음, 이빠이 좀 끌어올렸으면 좋겠어요.
어, 약간 삼재라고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겠네요.
그렇죠. 근데 뭐 또 사람마다 또 다른 거니까 어, 너무 걱정, 원숭이띠 분들도 힘드신 분들도 또 따로 계시고 뭐 진짜 정말 잘 되고 있는 사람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 대운이 들었다고는 솔직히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. 음.
이 삼재임에도 이제 대운이 들어왔을 정도로 좋다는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
이럴 때 좀 어떻게 하면 이 대운을 확실히 좀 잡을 수 있을까요?
어, 저는 뭐 삼재이기도 하니까 뭐 삼재풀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, 어, 뭐 전에 말씀드렸듯이 뭐 조상굿, 어, 내가 이만큼 이번 년에 갑진년에 이만큼 벌어들였으면 솔직히 대운이 트인 것도 맞잖아요.
음.
대운이 트였으면 그만큼 조상님들 대우해드려서, 음, 그만큼 내 정성을 보여드리면은 내 운이 더 들어오지 않을까, 더 좋은 일이 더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.
대운의 징조라고 하면은 좀 어떤 것들이 있을지가 궁금하긴 하거든요.
네. 저는 약간, 어, 예상치도 못한 데에서 귀인이 들어온다? 근데 되게 원숭이띠 분들 좀 약간 의심도 많아요. 어, 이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될까?
음.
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조금 몇 마디를 나, 나눠보고 이 사람이랑 뭐 사업을 뭐 같이 한다, 동업을 한다고 하면은 좀 대화를 오래 나누기보다는 약간 이 사람이랑 오래 갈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짧게, 짧고 굵게 간다. 어, 난 이만큼만 딱 땡기고 그만해야지.
음.
이만큼만 딱 벌고 그만해야지. 이런 생각만 딱 하시고 동업을 하신다고 해도 딱 이 정도까지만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길게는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귀인이 들어오는 때에 조금 대운이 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음. 귀인이나 인연자.
음.
음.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거나 하면은 어, 뭐 나이가 있다고 뭐 나이가 있다고 해서 뭐 새로운 인연자가 안 들어오고 그러진 않으니까 혼자이신 분들 혼자이신 분들도 계시니까 좀 새로운 인연자가 들어온다거나 주변 사람들보다는 약간 새로운 분, 새로운 귀인 그런 사람들에게 조금 의심은 가질 수 있으나 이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될까 이런 의심은 가질 수 있으나 약간 믿어 의심치 않는 투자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.
귀인이 딱 다가왔다라고 느껴지면 이제 그때가 시작인 거네요, 대운에.
네, 그렇죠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어.
왜냐면 어, 나이를 보면은 웬만한 사람들은 거즘 다 사업을 하고 계실 거란 말이죠. 어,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어, 내가 지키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것저것 투자하는 것도 이것저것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을 해요. 원숭이띠 분들, 경신생분들, 어, 삼재라고 너무 노심초사하시지 마시고 이번 년에 대운 들었다고 너무 또 자만하시지 마시고 어, 다만 건강은 요- 약간 신경 쓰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비타민을 챙겨 먹는다던가 어, 어, 주기적으로 뭐 비타민 주사를 맞는다던가 그렇게 건강은 항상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